저희가 픽은 상당히 잘했어요.
어, 예.
적절하게 함정 카드랑 판도 카드를 적절하게 집었거든요.
지금 어.
또 밸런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laughs> 예. 맞아요.
너무, 너무 좋은 카드만 뽑으면 안 됩니다.
성기사. 예. 하, 그것도 그렇죠.
네네.
예, 일 티어 성기사니까요. 좀 양심적으로 집어야죠.
그렇죠. 너무 좋게 지르면 다른 이제 만나는 사람들이 아, 쟤는 저 왜 저렇게 패가 좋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어. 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 실력과 예능과 그리고 양심을 겸비한 데, 겸비한 덱인 거죠.
음,
예, 양심을 놓치면 안 되거든요, 사람이. 어, 관전 들어오셨죠?
일단 함정 카드랑 노움 발명가를 빼도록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함정 카드는 검이죠?
이제 그렇죠. 함정 카드 따위가 지금 다른 일 티어 이 코스트 카드가 있는데 이런 쓰레기 이 코스트 카드는 필요가 없어요.
알겠습니다.
아, 마나 커브가 적절하게 잡혔죠.
그러네요. 아,
예, 일 턴을 일단 넘기고요.
어, 좋고요.
아, 이게 마나 커브가 역시 함정 카드를 버리니까 아주 많은 가치 있는 카드들이 나오고 있어요.
하, 이, 삼, 사, 오 스트레이트거든요, 지금.
그렇죠. 어허, 지금 상대방이 상당히 공-, 아, 쓰레기 카드가 나왔네.
오,
뭐, 아, 이거는,
예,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 쓰레기 카드가 좋은 각이에요, 지금.
네. 오, 비밀 때문에?
그렇죠. 이건 쓰레기 카드를 내, 내도록 합시다.
알겠습니다. 이게 예전에 노움 낸 다음에 구원 거는 게 유행했던 때가 있지 않았어요?
네네. 제가 지금 일단 유령거미를 낸 이유는 만약에 저게
네. 안 갚음?
이제 앙갚음이거나 그러면 이 일짜리랑 일 일짜리를 잡아줄 게 필요하거든요.
네.
데미지가.
아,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오,
일단은 음, 이를 잡도록 하죠. 여기서는 노움을 먼저 잡고, 아니 이걸 구원이?
어? 안 갚음, 예.
앙갚음. 뭐 앙갚음도 이건 예상했습니다.
그죠, 그죠?
이러면 선견자를 본체에다 하고 턴을 넘기도록 하죠. 일단은 저희 예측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 상대방은 이미 벌써 동전을 사용했거든요.
아, 맞아요.
그렇죠. 상당히 또 소중한 카드인데 동전이.
굉장히 소중하죠. 저게 황금으로도 만들 가치가 있는 카드거든요.
그렇죠. 저거 황금으로 제작하는 게 아주 멋져요.
아, 법규가 나왔어요.
아, 이건 이런 역시 일 티어 카드가 게임의 판도를 바꿔버렸어요.
아,
아,
그러니까요.
역시 일 티어 카드가 너무 너무 강력해서
음, 예.
이거는 사삼의 세 마리를 모두 받고 센진을 내죠.
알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 다음 턴에 신성화가 나오게 돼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모두 소모하고 센진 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 제가 좀 섣불리 한번 예측을 해본다면은 이번 판은 성기사가 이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이번 판은 당연히 일 티어 성기사가 이게 돼 있어요.
그죠? 클린하니까요.
그렇죠. 완전 아, 임프 마스터.
어,
이러면 이러면 용병을 내야죠.
예. 오, 혹시 힐하는 건 어때요? 친 다음에?
아니요, 아니요. 이건 용병을 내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건 용병을 내고 삼삼을 때려잡고 턴을 넘겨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굉장히 공격적인 걸 운영을 이제 즐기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는 용병을 내야 돼요.
어, 법규도 아까 나왔거든요.
그렇죠.
상대한테 법규를 그 아끼지 않았던 거를 후회하게 만들어주는 바로 그 한수.
그렇죠. 그렇죠.
네. 넌 법규를 소중히 하지 않았어.
그렇죠. 고작 삼삼에다 썼거든요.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
아, 이건 잡고 힐이죠. 여기서 해야지.
아, 아, 힐을 아낀 것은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던 것.
여기서 힐을 해야지. 아, 이거 채팅창에 아만보들이 너무 많네.
아, 역시.
여기다가 힐을 해야지.
아, 지리네요, 진짜.
이러면 상대방이 영역밖에 쓸 수 없죠.
아,
아하, 그런데 좋은 카드가 나왔네.
아, 일 티어 카드죠.
그렇죠. 일, 다른 일 티어 카드가 나왔네요. 상대방도.
역시 프로게이머.
이러면 타조를 하고 영능 그리고 앙가품까지 걸도록 하죠.
그 개인 방송도 평소에 하시잖아요.
네네.
어, 평소에도 이렇게 토, 토, 톤이 굉장히 이렇게 그 텐션이 높은 상태로 방송하시는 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항상, 항상 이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아프리카로 하시죠?
네네, 아프리카. 제가 그 뭐죠?
예.
시청은 다음 팟을 많이 하는데 제가 방송은 아프리카에서 하고 있어요.
아, <laughs> 그 방송 시간대가 보통 어떻게 되시나요?
그거는 제가 아 다음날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러면 뭐 이 주 뒤에 키고 그런 적이 많- 하도 많아서 일단 그거는 확실히 답변해 드릴 수 없는 부분이.
네. <laughs> 저도 한번 보러 가고 싶은데 아직 제가 보지를 못해가지고 시간대를 한번 여쭤봤던 것도 예.
아, 이거는 제가 볼 때 일단 먼저 법규를 겁니다.
네. 아, 법규를 먼저 걸고요.
그 다음에 삼삼오오로 공격을 해요.
삼, 삼, 오, 오, 사로 예.
오, 사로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일일로 전리품을 잡고 영능을 한 번 더 쓴 다음에 턴 넘기도록 하죠.
예. 어, 예. 깔끔하네요.
네네.
어, 진짜 저 한번, 아, 그 방송 보러 가고 싶은데 못 봤어요. 제가 공혁준님 방송은 킬 때마다 열심히 보거든요.
아, 그분 방송은 당연히 봐야죠.
아, 재밌더라고요.
그분 방송은 특히 먹방 할 때는 무조건 봐야 돼요.
<laughs> 먹방.
아, 진짜 먹방이, 어, 어제, 어제 밤에도 보쌈, 보쌈 대짜랑 그 뭐냐, 회랑 이렇게 먹는데 왜 보쌈 시키면 처음에 막국수가 오잖아요.
네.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막국수를 한 십 초 만에 그냥 사, 너, 후루룩 넘겨버리시더라고요.
그분은 막국수를 마시죠.
<laughs> 진짜로.
음료수죠, 음료수.
<laughs> 음료수.
그분한테는. 원래 사람들이 음식 오면 콜라 먼저 따서 한 모금 하거든요.
예.
그 선수는 막국수가 그 선수한테 콜라라고 할 수 있죠.
아, 우리는 보통 왜 보쌈 먹다가 이렇게 중간에 막국수 한 젓가락 이렇게 먹는 용으로 쓰는데 <laughs> 처음에 막
그렇죠, 그렇죠. 일단 타조로 아마니를 공격하고 타조에다가 신축을 쓰도록 하죠.
네. 예. 아, 신축.
신축을 타조에다가 쓴 다음에 일단 드로우를 먼저 보고요.
예. 예. 우리 지축 한 장 있는데 안 나왔어요.
네네. 아, 이거는 일단 노움을 내고 일일로 다시 일일을 잡고 그 다음에 그냥 본체에 달리면 됩니다.
예. 예.
이거는 그렇죠.
아, 무시하고.
이건 안가품이 상대방이 이제 안가품에 안가품 당하게 돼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야, 아, 이게 진짜, 오, 어, 정말 그 판단이 좀 다르네요, 진짜. 과연 프로게이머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 이러면 게임이 끝났죠.
네. 킬각 나오나요?
이러면
십일, 십사.
아직 조금 부족한.
아, 이 데미지 부족해요.
이거는 달리는 각입니다. 모두 공격을 하고 모두 본체로 공격한 다음에 난다나라로 공격을 하고
예. 재활용?
난다나라를 가져오면 돼요.
어,
난다나라를 딱 가져온 다음에 이제 저희는 저 뭐죠? 이짜리 꼬마 로봇을 내면 상대방은 또 체력이 이밖에 안 남아서 꼬마 로봇도 잡아야 되거든요.
그죠. 아,
이러면 저는 네 마리인데 상대방도 네 마리인데 저는 하나가 첨보가 있으면 공격을 한 번 더 해야 되거든요.
예. 돌진도 있고. 예. 이거를 넘기려면은 뭐 데스윙 말고는 답이 없죠, 사실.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지혜의 축복이 나온 이상 이미 끝났다고 봐야 돼요.
이미 데스윙이 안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아, 근데 상대방이 일단 아, 신성화각을 만지는 줄 알았는데 없네요.
어,
이거는 제가 이겼습니다.
그 신성화각 아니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응격?
아, 헛된 발버둥을 치고 있죠, 지금 상대방이.
어, 정의. 끝났죠?
그렇죠, 끝났죠.
난다나라가 어이구야. 예. 어, 제가 좀 감히 좀 섣부른 예상을 해봤는데 맞았어요. 성기사가 이겼습니다.
그렇죠. 일 티어 성기사가 승리하게 돼 있거든요. 정의는 언제나 승리하기 때문에.
아, 저도 이제 해설 같은 거 한번 진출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네. <laughs> 저도 해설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
<laughs>
해설을 안 시켜주죠, 사람들이.
요즘 갑, 예. 갑보기님이 잘 팔리더라고요.
이렇게, 어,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빨아들이는 묘한 매력이 있나 봐요.
그렇죠. 그 선수가 약간 그런 게 있죠.
예. 예, 그 가끔씩 막 어, 어이없는 삽질을 하다가 또, 또 한 번 또 이렇게 막 멋진 걸 보여주기도 하고 사람을 좀 들었다 놨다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레니아오님 목소리가 진짜 중점의 목소리가 되게 좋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와, 이게 확실히 이게 덩치가 있으신 분들이 목소리가 이렇게 울림이 있는 것 같아요.
아하. 네네. 음. 많이 먹으면 울림이 생기죠. 일단 이거는 신성화 두 개를 빼고 그냥 가도록 하죠.
네, 알겠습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어, 말씀하세요.
왜냐면 또 일, 이 코스트 때 또 중매하 수인이 나올 수 있거든요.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예, 중매.
아, 이거 제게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역시 함정 카드. 하필 또 내게 나와가지고.
예.
아, 이게 상대방만 중매를 내고 딱 정화전사가 정화를 시키는 각이었는데 역시 저게 상당히 세이 카드라는 게 증명이 되고 있죠.
예. 아, 아. 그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그 오늘 레니아오님이 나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파수님들이 이제 사전에 질문을 주셨어요.
네네. 네네.
햄버거 몇 개? <laughs>
<laughs> 제가 그거 진지하게 먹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저는 한 네 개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오, 예.
근데 제가 그 네 개 먹을, 네 개 정도는 먹을 수 있, 그러니까 저는 먹어본 경험이 없어서 그렇게 진지하게 네 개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게시판에다가 답변을 적었더니 수많은 동지들이 아, 나도 네 개 먹는다.
아, 하긴. 네. 어, 의외로 네 개는 컷이 좀 낮은, 어,
그래서 아, 이거는 한 번쯤은 도전할 가치가 그런, 그렇죠, 그렇죠.
스폰서 구합니다.
한 번.
레니아오님 햄버거 몇 개 먹는지 실험하실 스폰서.
네.
<laughs> 자, 뭐 할까요?
일단 동전을 하고 그 다음에 저걸 내죠.
네.
보슨골을 내죠.
예, 우리 일 티어. 어, 채팅창에 공혁준님 오셨습니다.
네. 네.
<laughs> 저도 구합니다.
<laughs> 공혁준 선수는 제가 볼 때 한 여덟 개는 먹어요. 공혁준 선수는 공혁준 선수 혁준 가시거든요. 저 선수는.
<laughs> 푸드,
제 상식을 뛰어넘는 선수라서 이거는 먼저 공격을 한번 하고 저 이로 이, 삼을 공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이게 또 고민이 되거든요.
예. 아, 그러게요.
쉴드를 쳐줍시다. 이거는 함정 카드를 내는 것보단 쉴드를 쳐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상대방이 이를 잡으면 쉴드에 이, 이가 그러니까 첨보가 쓰여진 이가 남냐 아니면 함정 카드가 남냐의 차이였는데
예. 음. 오. 이렇게 됐어요.
네.
아, 이거 정화전사를 지금 내기엔 좀 아깝거든요.
그러네요.
근데 또 안 내면 함정 카드를 내야 돼서 이건 그러면 함정 카드랑 노움을 냅시다.
그죠. 이러면 정화전사는 여전히 영원히 못 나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아, 일단 이건 본체로 가죠.
<laughs> 네. 그러죠.
일단 상대방이 레오크로 보슨꼬를 잡는 건 저는 허락해 줄 수가 없어요.
아, 그건 그래요.
에, 지금 또 채팅창에 그 공준혁 선수 있거든요.
아, 저분도 유명하신 분이죠.
그렇죠. 저분이 맨날 아라키르 말고 몰라키르 넘냐 맨날 치는데 본인은 재밌다고 믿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밀고 있어요, 꾸준히.
그렇죠. 일단 노움으로 먼저 공격을 하고
부품 한번 확인해보고
이게 또 좋은 게 나오면 좋겠는데 아, 전환, 전환 스위치?
전환. 아, 조금 음,
일단 이로 사이를 다시 공격을 하고 그냥 센진을 낸 다음에 거미는 공격을 하고 넘기도록 하죠.
네, 예,
그게 에, 그렇죠.
알겠습니다. 본체 칠 거죠?
본체를 치고 넘기는 쪽이 일단은 이게 가장 맞는 것 같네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보통 하루에 게임은 몇 시간 정도 이렇게 연습하시나요?
그거는 또, 음, 또 날마다 달라서 많이 할 때는 되게 많이 하고요.
아, 그날 그날 컨디션. 예. 아,
오늘은 두 시쯤에 일어나서 다섯 시 정도까지 하고 다시 잤어요.
어. 그리고 지금 방금 일어나셨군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이거는 전판에 하드 캐리한 카드가 다시 나와야 돼요.
용병.
용병이 나오고 본체를 두 대 때리고 넘기도록 하죠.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저 용병이 허무하게 잡혀도 저 뭐죠?
네.
적에 나갈 수 있거든요. 난다나라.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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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용병을 내고.
네. 아, 근데 진짜 모든 파수들의 사실은 거의 롤모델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자다가 일어나서 게임하고, 자다가 일어나서 게임하고.
그렇죠, 그렇죠.
거의 그 꿈을 지금 이루신 분인 거죠, 사실.
그렇죠. <laughs> 예.
아,
파수들의 숙원 사업.
그죠?
아하, 이거는
어, 정화전사.
이거는 일단 칠육으로 이삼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R을 내고
네, 네, 예, 예.
저 칠사짜리를 전환 스위치를 걸어요.
아, 용병한테?
그렇죠. 용병에다가 전환 스위치를 걸고 저 두 개는 본체를 가면 됩니다.
예. 오,
이거 용병을 오래 살아, 살려두면 오히려 제가 말릴 수가 있거든요.
예. 그죠, 그죠.
근데, 근데 그냥, 그냥 한번 오래 살려보죠.
어, 절단기 나왔어요?
아하! 아, 이거 용병을 오래 살리면 안 돼. 아하, 지금 저희 미래가 없어지게 생겼거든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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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예.
아, 일단 사칠일일로 공격을 하고
예.
먼저 이호를 벗겨낸 다음에 정화 전사를 낼 수밖에 없네요. 이거는.
그러네요.
아하.
아, 다음 턴에 십이, 십사 킬각인데요?
아하. 이걸 미래절단기가 그, 이걸 미래절단기가
아.
아. 이 남자는 이 패배를 깔끔하게 인정할 줄도 알아야 돼.
예. 그것도 그래요.
그렇죠. 이거는 항복으로 나가야 됩니다.
예. 아, 항복.
에.
알겠습니다. 아. 예.
아.
가면서, 예, 한마디 해줬어요.
네.
음, 지지, 이렇게, 예.
네.
어, 야, 미래절단기가, 어, 저렇게 또 되네요.
아. 괜히 바꿨네요, 저거를. <laughs>
<laughs> 근데 안 바꿨어도 어차피 못 잡았잖아요.
그렇죠. 안 바꿨어도 못 잡는 각이었긴 했죠.
예. 하, 야.
전환 스위치를 음, 아, 아껴놨어도 뭐.
아니면 우리가 기적적으로 거기서 법규가 드로우 됐어야 돼요. 일 티어 카드가.
그렇죠.
함정 카드만 있어가지고, 예.
미래절단기가 상대방이 지금 코스트가 올라간 <laughs> 상태니까 캐리를 하네.
예.
너무 좋네요, 미래절단기.
오, 저, 저기다 법규 한번 걸어줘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법규를 너무 적게 집었네요, 저희가.
아, 예. 이, 이거 이제 픽하는 게 사실은 실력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좀 양심을 버리진 않았던 거죠, 그래도.
그렇죠. 아, 이거는 제가 볼 때 춤검을 빼고 나 법규를 가져갑시다.
네. 둘 다 가져가는 거죠?
네, 법규와 그리고 여명의 파수병을 가져가고 춤검만 버리도록 하죠. 저기 춤검이 아니라 지능검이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알겠습니다. <laughs> 지는 거?
네, 어? 이거 아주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
판도. 예.
일단은 턴을 넘기죠.
판도 기사가 나왔고요.
네. 일단 함정 카드가 나왔는데 일단 그냥 영능만 쓰죠.
알겠습니다.
음, 지금 제 친구 창에는 마산 선수가 투기장을 사 승 삼 패로 종료했다는 그런 알림 메시지가 떴고요.
오. 어? 오. 아, 마사님도 친구 돼 있으세요?
아, 예, 그렇죠.
어, 혹시 뭐 평소에 연락도 하고 막 그러시는 건가요?
평소에 뭐 연락을 많이 하진 않는데 대회가 있거나 그러면
아. 아. 마사님, 예, 예, 보승고.
보슨꼬를 내고 그 다음에 그냥 본체 공격하고 넘기죠.
마사님이 사실상 트위치에 굉장히 그 많은 그 어, 시청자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잖아요.
그렇죠. 제가 또 이런 발언한 이유가 마산 선수도 사람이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사 승 삼 패.
원숭이도 이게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나무에서.
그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마산 선수도 사 승 삼 패를 하는데 땡양어가 이거, 이거 삼 승 삼 패를 하면 이거 이득 본 거죠.
음. 어, 개이득이죠.
그렇죠. 이거는 타조를 내고 턴을 넘기죠.
알겠습니다. 치지 말고요.
네.
여기서 안 쳤다가 타조가 쉽게 잡히고, 그리고 영영 저 일사짜리를 못 잡으면 곤란하기 때문에 일사는 한 대 치고 저 보슨고로 네, 한 대 치고 넘기도록 하죠.
아, 보승고로? 예. 알겠습니다.
근데 또 이러면 아 일단 넘기죠.
어, 예. 예, 예, 예.
이러면 또 스랄마가 보슨고를 잡고 타조를 잡을 수 있거든요.
네. 아, 아, 그거는, 예.
근데 근데 할 수 없어요. 이게 타조가 좀 쉽게 잡히면
아, 아, 잡혔어요, 진짜.
그렇죠. 이러면 또 일, 이를 영, 평생 잡을 수 없는 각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그런 각이에요.
에, 이거는 판도기사 나가야 됩니다.
그러네요, 예.
판 이게 지금 보세요.
지금이야말로.
지금 필대 판도를 바꾸지 않았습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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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필대 판도를 지금 바꿔버렸어요.
예, 켈투자드님을 위하여.
지금 필대 판도를 완벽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아르거스 따위를 걸어서는 지금 판도기사를 막을 수 없죠.
예. 아, 리, 어어. 그죠, 그죠, 지금.
본체밖에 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죠, 그죠, 그죠.
이건 먼저 스랄마를 잡고 스랄마를 잡고 그 다음에 망령, 그 다음 판도기사한테 저걸 주도록 하죠. 쉴드를 주도록 하죠.
어, 그러면 남는 만화로 혹시 지축도 가나요? 아, 못하는구나. 제가 아만 보여가지고.
그렇죠. 아직 못 걸죠.
아직 못 걸어요. 이 판도를 바꾸는 카드라서.
에, 이게 함부로 판도를 바꾸는 카드한테 저런 저급한 일만한 스킬을 쓸 수가 없어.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만 보였어요.
그러면 판도기사가 완벽하게 방어가 됐죠 지금.
어, 예. 그러네요. 지금 리치왕을 위하여 나갔거든요.
그렇죠. 이건 지금 판도가 바뀌었어요.
확 바뀌었네요.
예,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지금.
아, 느껴집니다. 판도의 그 흐름이. 예.
그렇죠. 판도의 흐름이 지금 완벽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이, 이 지금 이 방송에 지금 공기가 바뀌었거든요 지금.
오, 맞아요. 공기가 바뀌었어요, 지금.
그렇죠.
비, 비긴 걸로 하지 않겠나?
<laughs> 아!
<laughs> 슬렁슬렁.
지금 술렁술렁 상대가 술렁술렁 하고 있거든요.
비긴 걸로 해주지 않을?
어, 신축.
어?
신축은 일단 너덜너덜해지는 본체의 체력을 다음 턴에 채우기 좋고요. 일단 이러면 판도기사에 지축을 걸어야겠네요.
어, 예.
판도기사에 지축을 걸고 일단 저 고릴라를 잡아보죠.
자, 드로우. 우리 신성화 두 장이나 있거든요.
아, 뭐.
아,
이러면 사삼에다가 법규를 걸 수밖에 없겠네요. 법규를 걸고 음, 어차피 일, 이짜리가 사, 이를 칠 거거든요.
그죠?
아니면 일, 삼이 쳐도 되고 뭐. 근데 일, 이짜리가 웬만해서는 칠 것 같은데 이거는 판도기사에다가 한 번 더 쉴드를 주고 삼, 삼으로 일, 이를 칩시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하수인 배치는 음, 요렇게 해놓을게요.
네. 그 다음에 삼, 삼으로 공격하고 넘기도록 하죠. 이러면 판도기사를 잡는데 두 번 공격을 해야 되는데 판도기사랑 저 망령을 잡는데 모든 필드를 소모해야 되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뭐 개풀 같은 거라도 없으면.
어, 스티미들.
오, 오.
이거는 크라니시 선수 기준 일 티어 카드죠.
아, 크란시님이 좋아하시는 카드?
그렇죠. 크라니시 선수 기준 일 티어 카드인데
네.
일단 스티미들이 판도기사만, 오, 코브라샷!
잠깐, 잠깐, 이러면, 이러면은.
이런 판도기사가 살 수 있죠? 판도기사 사나요 혹시?
야, 이거 법규 안 넣었으면은 이번 턴에 킬각 따일 뻔했어요.
아, 네, 그렇죠. 아, 이건 판도기사가 안 잡혔으면 신축을 판도기사에서 넣는 것도 가능했을 텐데.
아,
아, 이거를 지금, 아, 이걸 난다나라를 박을 수도 없고. 이건 어쩔 수 없네요. 신축을 씁시다, 본체.
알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선견자도 고려해봤는데 그러면 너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 지, 신성화 두 장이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안 나왔어요.
이로 이제 본체를 치고 그냥 넘기도록 하죠.
알겠습니다. 아, 신성화 두 장.
아, 이러면 또 영능에 쉽게 잡히고, 근데 본체에다가 영능을 쓰는 건 막았어.
어, 그죠, 그죠.
이것도 이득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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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이거 투기장 공인 사기 카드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어, 어.
아, 이거 신성화로 역부족이죠, 아직.
역부족이에요.
이거는 힐을 하고 그 다음에 하수인을 최대한 많이 올려놓도록 하죠.
예.
이거는 충검, 영능, 노움까지 모두 하도록 하죠.
그죠. 춤검, 영능, 노음까지. 알겠습니다. 이, 삼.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지금 전설이 두 장인데
예. 어, 전설을 왜 안 나오죠?
어, 세 판째인데 지금 하나도 안 나오죠.
지면은 그, 그거 전설이랑 신성화가 안 나온 것 때문에 이게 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운빨.
아, 예.
아, 이거 운빨 심각합니다, 이 게임이.
그 뭐 마사님조차도 사 승 삼 패로 끝나는데.
아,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시간대가 한국 투기장 최고 난이도 시간인 것 같아요.
예. 어. 하, 그런 것 같아요.
에,
진짜 그 빠꼬미들만 있어.
그렇죠. 아하, 이거 보세요, 이거.
오, 어!
상대방이, 아하, 이거. 이거는 신성화를 일단 쓰고요. 신성화를 쓸 수밖에 없네요. 신성화를 쓰고
쓰고,
그 다음에 선견자, 정화전사까지 나가야 돼요. 이건 정화전사랑 선견자 중 하나가 저 부대장을 잡아줘야 됩니다.
예.
무조건.
무조건.
어쩔 수가 없어요.
뭐 알을 깨우고 자시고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에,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 제가 지금 죽게 생겼기 때문에. 코볼트 일제 사격은, 야, 이 선수 이거 상당히 실력자예요.
아, 그러네요. 말도 안 되는 콤보죠.
저 엄청난 콤보를 지금 투기장에서 지금 빚어내고 있는 거거든요.
어?
어, 이걸 혹시 잡나요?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아!
이 선수 엄청난 실력이 있는 선수예요.
와, 노련해요.
상당히 노련해요. 지금 이 선수가 상당한 실력자거든요, 이거.
와, 그러네요. 아.
아, 이건 난다나라로 오사를 잡는 수밖에 없어요.
<laughs>
그 다음에 영능 알, 영능 알, 그 다음에 저, 저걸 거는 수밖에 없겠네요. 앙금.
턴 종료.
턴 종류를, 아, 일만 하나 또 부족하네.
네.
알을 깨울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네. 역시 함정 카드.
전혀. 하, 저거 못 써먹겠어.
함정 카드, 함정 카드.
저건 별 두 개도 아깝죠, 사실.
저건 솔직히 제가 볼 때 별 한 개 줘야 돼요.
예.
쓰레기 카드입니다. 쓰레기 카드.
쓰레기 카드죠.
이거 솔직히 알 때문에 졌어요.
진짜.
전판도 그렇고 이번 판도 그렇고 알 때문에 너무 역캐를 많이 당하네.
손에서 너무 놀아요.
에이, 아, 이건 졌네요. 하, 이건 크라니시 선수보다 집에 더 빨리 가는 각이 나네.
<laughs> 아직 한 시간 안 됐거든요.
이게 제가 볼 때 이게 갓승한 팩이 아주 좋은 팩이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이거 식빵님이 이거 황금 전설을
예. 아,
뽑는 각이 나왔어요.
각 나왔어요.
에, 에, 황금 전설을.
감사합니다. 크라니시님 오셨는데요, 채팅창에.
<laughs>
<laughs> 채팅창에 크라니시님 오셨는데.
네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럴 줄 알았다고.